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벤츠 GLE 350d 쿠페 차량입니다. 2018년식으로 약 57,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4매틱 시스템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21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핸들입니다. 핸들 리모컨, paddle shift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57,776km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 fascia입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입니다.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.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